무선 고압 세차기 가격 인상 예상 BEST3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3만mAh 무선 압력 세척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고압 자동차 세척기로 물총, 정원도구, 거품 냄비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마키타 18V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어서 휴대성이 좋고 공간을 적게 차지해서 보관하기도 편해요. 물 타입 조정이 가능하고 거품 냄비로 빠르고 섬세한 청소가 가능해요. 대용량 리튬 배터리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 ABS 미세 필터 스크린으로 물의 불순물을 깊게 여과해줘요. 압력은 30바 435 psi로 세차나 정원관리에 최적화되어 있어요. 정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정용 무선 고압 세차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200W의 강력한 성능과 50bar의 수압을 자랑하며 2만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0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다기능 노즐을 통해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고 무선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고압 세차기로 차량 세차부터 바닥 세차, 애완동물 목욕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또한 고성능 모터와 이중 목적 자체 priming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. 리뷰를 보면 대부분의 고객들이 만족하며 성능과 가격에 대해 언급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하지만 수압이 조금 약하다는 의견도 있어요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고 간단한 세차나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가정용 무선 고압 세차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키타 18V 배터리용 전기 스프레이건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1000ml의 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을 분사할 수 있답니다. 노즐 크기는 2.5mm로 세밀한 작업도 가능해요. 또한 세 가지 스프레이 유형을 선택할 수 있어서 다양한 페인트 작업에 활용하기 좋아요. 또한 페인트 공급 방식이 흡입 타입으로 효율적이에요. 이 제품은 가구부터 벽, 창문, 울타리까지 다양한 물체에 사용할 수 있어요. 마키타 18V 배터리와 호환되어 사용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마키타 18V 배터리용 전기 스프레이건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